안녕하세요. 월급쟁이 J씨입니다. 배가 고픈데 먹을 게 없어 당장 요리해서 먹어야 할 때 관심은 온통 음식이 언제 끓고 언제 먹을 수 있을까 하는 데에만 가 있는 상황에서 음식이 끓기만을 초조하게 기다리면서 냄비를 지켜보고 있습니다. 음식이 끓는 것을 지켜보는 것은 결과에는 아무런 영향을 주지 않지만 지켜보는 사람에게는 더디게 끓는 것처럼, 아니 오히려 결코 끓지 않는 것처럼 주관적으로 느껴집니다. 개별 기업 주식에 투자를 하고 살 때와 팔 때 타이밍을 재고 있는 건 역시 끓기만을 기다리는 태도가 아닐까 합니다. 내가 본다 해서 빨리 끓는 것도 아닌데 오히려 초조한 시간 때문에 기다리는데 실패하고 손절이랄 것은 하기 십상이 됩니다. 그래서 패시브 투자를 해야 합니다. 좀 더 자세하게 들여다보면 너무 열심히 주식 투자에 매몰되지 말아야 합니다. 투자에 집중되고 생활의 우선순위에 놓다 보면 오히려 참고 기다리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마치 언제 끓지? 하는 주전자를 계속 바라보는 사람과 같이 말이지요. 역사가 증명한 자본주의 성장에 소중한 지분을 차곡차곡 쌓아두면서 그리고 직장을 다니던 사업을 하시던 일상을 값지게 살아야 합니다. 하루하루 충실하게 시간의 가치를 입히면 어느새 냄비가 끓는 것과 같이 내가 희망하는 목적지에 다다를 것입니다. 절대 보고 있으면 끓지 않을 것만 같은 주전자를 보고 있는 행위는 하지 말아야 하겠지요. 12월 18일 35주차 계좌를 점검하겠습니다. SOL미국배당다우존스ETF 12월 18일 기준으로 1823주 모아나가고 있습니다. 지난주 대비해서 15주 더 적립할 수 있었습니다. 생각보다 주식시장 분위기가 좋아서 그런지 상승세가 좋아서 섣부르게 매수하는 게 꺼려지기도 했습니다. 언제나 느끼고 앞으로도 느낄 테지만 떨어지면 두려워서 오르면 예전 가격 생각 때문에 손이 쉽게 나가지 않습니다. 역시 다짐합니다. 예측하지 않겠다고 말이지요. 그냥 내가 만든 원칙대로 투자하겠다고 말이지요. 감사합니다.